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번 공동구매라는 이름으로 최저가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알리익스프레스를 써보셨던 분들은 구입을 굉장히 잘하는데 이런 걸 또 안 해봤던 분들은 생각보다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구매하는 방법이죠. 제가 지금 심각한 목감기에 걸려서 음질이 다소 먹먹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시작을 해보죠. 데스크탑 기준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는 우리가 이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자, 집연구소 채널에서 최저가 이벤트를 한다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거를 이제 먼저 본 상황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Y700 영상을 봤더니 오, 최저가 할인을 한다고 하네 하면 분명히 이 더보기란에 제가 정보를 저장해 놨을 겁니다. 이 더보기란의 내용을 확인을 하시고요. 혹은 뭐 고정 댓글에도 있어요. 이렇게 고정 댓글에 공동구매 제품을 설명을 해놨습니다. 비링크 미니 PC, 그리고 옵션은 인텔의 뭐 어떤 제품이다, 그리고 선착순 몇 대다, 이제 한 2주일 정도 배송이 걸린다, 이렇게 써놨고요. 요게 이제 링크입니다. 공동구매하는 제품 링크인데 여기 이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상세 페이지 가격, 처음 제품 가격이 212달러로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15달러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냐? 쉽게 말해서 자동 할인입니다. 상품 페이지에서 장바구니로 넣는 순간 자동으로 마이너스 15달러를 해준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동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9달러 스토어 쿠폰, 상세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필요. 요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아, 요거까지 적용을 해야 되는구나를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집연구소 단독 할인 코드, 특정 시점에 영상에서 공개를 하는구나, 아니면 커뮤니티 탭에서 공개를 하는구나, 그거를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저가로 나오는 금액이 150달러다. 카드 할인을 받게 되면 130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구나. 요 정도 체크하셨으면 다 된 겁니다. 우리가 할 거는 이 스토어 쿠폰을 받아야겠죠. 이제 링크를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넘어가면 아까 우리가 공동구매 하겠다고 했던 제품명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옵션이 있죠. 여기 인텔의 N100, 램 16기가, 하드 500기가, EU 타입 이렇게 적혀 있어요. 공동구매를 하는 제품이 5개가 아니고 그 중에 인텔의 N100, 16기가, 500기가의 EU 타입 이렇게 선정을 해야 공동구매 적용이 되는구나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9달러 스토어 쿠폰이 상세 페이지에서 다운로드가 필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쿠폰을 봤더니 오, 지금은 15달러 할인이 있는데 9달러 할인 쿠폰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공동구매를 언제 시작한다 라고 하면 대부분은 1시간 전쯤에 등장을 합니다. 만약에 오늘 1시간 뒤에 진행을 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 이 웹페이지에서 새로 고침을 눌러요. F5나 뭐 컨트롤 R 눌러서 페이지를 계속 새로 고침해서 이 스토어 쿠폰이 뜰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품 선택해서 카트에 넣어두세요. 카트에 넣어두고 쇼핑 카트로 넘어갑니다. 자, 그럼 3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오늘은 공동구매 이제 당일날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대략적으로 한 5시에 한다 라고 하면 4시쯤 전후에 오셔서 이 장바구니를 다시 여시고요. 장바구니에서 이걸 클릭을 합니다. 다시 이 스토어 쿠폰이 정확히 들어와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세요. 1시간 전에 이 쿠폰이 9달러짜리가 들어와 있다면 그거를 이제 수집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을 받아 놓으시고 다시 이제 장바구니로 이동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페이지에서 체크를 해보면 할인 금액에 이런 스토어 쿠폰이 적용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 됐죠? 자, 이게 두 개가 적용이 됐다. 스토어 쿠폰까지 적용이 됐다 이러면 그냥 결제하기를 눌러 놓으세요. 결제 페이지로 넘어왔는데요. 지금은 공동구매 시작하기 1시간 전, 30분 전입니다. 자, 스토어 쿠폰을 받았다. 이게 다 적용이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대기를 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공동구매 시작 영상을 보고 이거를 막 열심히 해서 막 구매를 눌러가지고 카트로 가서 이거를 결제를 눌러가지고 하면 늦어요. 그냥 30분 전에 여러분은 이 상태로 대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모든 스토어 쿠폰과 이것들이 적용되는지 체크를 하시고 이제 프로모션 코드만 입력할 수 있게끔 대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더 중요한 것은 옆에 있는 배송 주소와 결제 방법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작성이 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디로 배송받을지 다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고 결제 방법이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좀 이슈가 있는 게 제 채널의 영상을 보고 알리익스프레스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저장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카드도 저장을 한번 해두셔야 돼요. 그렇게 배송 주소와 결제 방법 그리고 할인 내역이 전부 다 확인이 된 결제창까지 오셨으면 다 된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5단계입니다. 이제 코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제 채널에 만약에 이렇게 코드 영상이 활성화가 됐어요. 그럼 바로 들어가시고 여기서 이걸 이렇게 빠르게 넘겨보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제가 더보기란에 다 적어둡니다. 그러면 더보기란에서 비링크 미니 PC의 코드 이거를 컨트롤 C로 복사하세요. 컨트롤 C로 복사하시고요. 바로 주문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바로 주문 페이지로 넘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새로 고침을 한번 해요. 컨트롤 R이나 F5 새로 고침을 한번 해서 서버를 최신으로 맞춰놓고 여기서 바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적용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 코드 금액이 적용이 될 거고요. 만약에 카드사 할인이 있다면 카드사 할인도 새로 고침을 하는 순간 여기에도 적용이 될 겁니다. 적용이 돼서 최종 금액이 제가 말씀드린 150.71 혹은 카드사 적용이 돼서 130.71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바로 그냥 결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방법은 꼭 제 채널뿐만이 아니고 알리익스프레스 전체에 적용이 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5달러 이하의 선착순 20명 뽑기, 아니면 다른 채널에서의 선착순 공동구매라든지 그런 것도 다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10개만 팔아요. 그러면 들어가서 이 제품을 미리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아까 제가 하듯이 여기서 그 시간 당일날 새로 고침해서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모든 선착순 이벤트는 결제창에서 새로 고침을 한 다음에 바로 적용해서 결제하는 거, 요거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역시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이번 달 또 최저가 할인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